과학은 체계화된 지식이며 지혜는 체계화된 삶이다. 오직 당신이 동시에 보편법이 되기를 바랄 수 있는 경률에 따라 행동하라. 두 가지가 나를 가장 경외하게 한다. 내 위에 별이 빛나는 하늘과 내 안의 도덕 법칙이다. 법에서 사람은 타인의 권리를 침해할 때 유죄이다. 윤리에서는 그렇게 하려는 생각만 해도 유죄이다. 우리의 모든 지식은 감각에서 시작해 이해로 나아가고 이성으로 끝난다. 계몽은 인간이 스스로 부과한 미성숙에서 벗어나는 것이다. 알기를 주저하지 마라. 자신의 이해를 사용할 용기를 가져라. 당신의 모든 행동이 보편적 법칙이 될 것처럼 살아라. 행복은 이성의 이상이 아니라 상상의 이상이다. 동물에게 잔인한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냉혹해진다. 세상에서 위대한 것은 열정 없이 이루어진 적이 없다. 교육은 인간을 윤리적으로 만드는 예술이다. 대중의견에 독립하는 것이 위대한 것을 성취하는 첫 번째 형식적 조건이다. 역사는 행복이 자라는 토양이 아니다. 행복의 시기는 역사의 빈 페이지이다. 아이디어는 항상 일반화이며 일반화는 사고의 속성이다. 일반화한다는 것은 생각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유는 필연성에 대한 통찰이다. 우리는 역사로부터 배우지 않는다는 것을 역사로부터 배운다. 진리는 논제나 반논제에 있지 않고 두 가지를 조화시키는 창발적 종합에 있다. 미네르바의 부엉이는 황혼이 내릴 때만 날개를 펼친다. 진정한 비극은 옳고 그름의 갈등이 아니라 두 가지 옳음의 갈등에서 발생한다. 자신의 몸과 마음에 대해서는 개인이 주권자이다. 자유라는 이름에 걸맞는 유일한 자유는 자신의 방식으로 자신의 선을 추구하는 것이다. 사람은 자신의 행동뿐만 아니라 무행동으로도 타인에게 해를 끼칠 수 있으며 그 어느 경우에도 그로 인한 손해에 대해서 정당하게 책임을 져야 한다. 독창성은 독창적이지 않은 사람들이 그 유용성을 느낄 수 없는 유일한 것이다. 자신의 입장만 아는 사람은 그 입장에 대해 거의 아는 것이 없다. 관습의 전제는 어디에서나 인간 발전에 고정된 방해물이다. 개인적 경험이 그것을 깨닫게 하는 순간까지 그 진정한 의미를 알 수 없는 진리가 많다. 국가의 가치는 결국 그것을 구성하는 개인들의 가치이다. 천재는 자유의 분위기에서만 자유롭게 숨쉴 수 있다. 보수주의는 죽은 혁명을 숭배하는 경향이다. 삶의 이유를 가진 자는 거의 모든 방법을 견딜 수 있다. 우리를 죽이지 않는 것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든다. 산다는 것은 고통받는 것이며 생존한다는 것은 그 고통 속에서 의미를 찾는 것이다.
음악이 없다면 삶은 실수일 것이다. 개인은 항상 집단에 의해 압도되지 않기 위해 투쟁해야 했다. 천국에는 모든 흥미로운 사람들이 없다. 사실은 없다. 해석만 있을 뿐이다. 적어도 하루에 한 번 춤추지 않은 날은 잃어버린 날로 여겨야 한다. 진정한 남자는 두 가지를 원한다. 위험과 놀이. 사랑받고자 하는 욕구는 모든 오만한 추정 중 가장 위대한 것이다. 우리는 사물 그 자체로 돌아가야 한다. 경험 자체는 과학이 아니다. 자연물은 이론화되기 전에 경험되어야 한다. 세계는 사물들의 집합이 아니라 관계들의 네트워크이다. 현상학은 본질에 대한 연구이다. 의식은 항상 어떤 것에 대한 의식이다. 더 많이 알수록 덜 필요하다. 사물을 인식한다는 것은 그것의 의미를 인식하는 것이다. 산다는 것은 세상에 관여하는 것이다. 지향성은 정신의 표시이다. 내 언어의 한계는 내 세계의 한계를 의미한다. 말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해야 한다. 철학은 언어를 통한 우리의 지능의 마법에 맞서는 싸움이다. 진지하고 훌륭한 철학적 작품은 전적으로 농담으로만 구성될 수 있다. 세계는 있는 모든 것이다. 언어를 상상한다는 것은 삶의 형태를 상상하는 것이다. 그림은 사실이다. 보여질 수 있는 것은 말해질 수 없다. 철학은 이론이 아니라 활동이다. 사람들이 바보 같은 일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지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생각을 자극하는 시대에 가장 자극적인 것은 우리가 아직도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점이다. 존재는 가장 보편적인 개념이다. 언어는 존재의 집이다. 모든 사람은 많은 사람으로 태어나서 단 하나의 사람으로 죽는다. 가능성이 현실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다. 우리는 분석되어야 할 존재들이다. 시간은 어떤 것도 아니며 따라서 존재하는 것도 아니지만 시간 속의 존재들처럼 시간적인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사라짐에서 일정하게 남아있다. 인간의 신체는 본질적으로 동물의 유기체와는 다른 것이다. 오직 신만이 우리를 구할 수 있다. 거주한다는 것은 가꾸는 것이다. 인간은 자유롭도록 운명 지어져 있다. 왜냐하면 일단 세상에 던져지면 그는 자신이 하는 모든 것에 책임이 있기 때문이다. 실존이 본질에 앞서고 본질을 지배한다. 지옥은 다른 사람들이다. 자유는 당신에게 행해진 것으로 당신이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있다. 우리는 우리의 선택이다. 영원하다는 환상을 잃는 순간 삶은 의미를 잃는다. 약속은 말이 아니라 행동이다. 혼자 있을 때 외롭다면 당신은 좋지 않은 동반자와 함께 있는 것이다.
부자들이 전쟁을 벌이면 죽는 것은 가난한 사람들이다. 더 아름다운 시간이 있을지 모르지만 이 시간은 우리의 것이다. 지식은 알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르기 위한 것이다. 삶과 일에서 주요한 관심은 처음에는 아니었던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이다. 권력은 제도도 구조도 아니며 우리가 부여받은 특정한 힘도 아니다. 그것은 특정 사회에서의 복잡한 전략적 상황에 부여된 이름이다. 우리는 생각보다 더 자유롭다. 영혼은 몸의 감옥이다. 나는 내가 정확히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필요하다고 느끼지 않는다. 삶과 일에서 주요한 관심은 처음에는 아니었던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이다. 광기는 일의 부재이다. 저항이 없는 권력 관계는 없다. 가시성은 함정이다. 사회에서의 진정한 정치적 과제는 중립적이고 독립적으로 보이는 제도의 작동을 비판하는 것이다. 진리는 당신의 동시대 사람들이 당신을 그대로 두게 하는 것이다. 우리 안 깊숙한 곳에는 우리가 스스로 넣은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연대는 성찰에 의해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 창조되는 것이다. 세상은 말하지 않는다. 오직 우리가 말한다. 잔인함은 우리가 저지르는 최악의 것이다. 당신의 믿음 밖으로 나가서 그것을 중립적인 관점에서 검토할 방법은 없다. 잘 논쟁하는 것보다 다르게 말하는 재능이 문화적 변화의 주요 도구이다. 철학이 진리에 관한 것이라는 생각을 버려야 한다. 철학의 목적은 진리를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더 흥미롭게 만드는 것이다. 언어는 현실을 대표하기보다는 그것에 대처하기 위해 사용되는 도구이다.